안녕하십니까, 제이지 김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일 년 상반기 한국전력공사 전기직과 사무직 면접 후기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어, 저희 제이지 취업학원 누적 합격자 오십칠 명 단기 속성으로 합격을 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세 시간, 세 시간 면접 코칭 속성으로 어, 받고 합격을 하셨습니다. 어, 작년에도 이렇게 진행을 했었고 합격을 하셨습니다. 참 특이하게, 어, 한국전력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차 면접에서는 직무 면접이고 이 차 면접에서는 인성 질문인데, 저희 학원에서 이제 직무와, 직무와 인성을 준비를 해드리는데, 직무 같은 경우는 어떻게 진행을 하냐? 자, 직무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기출 문제 기반으로 배포를 해드리고요. 인성도 마찬가지로 하는 방법과, 어, 기출문제 기반 질문을, 질문지를 드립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합격자 명단 한번 볼게요. 전기직 보시면은 이렇게, 어, 전기직 이렇게 합격을 하셨고, 보시면은 면접장에서도 계속 할 수 있었습니다. 어, 민첩성 연습 또한 많이 도움이 되어서 당황스러운 질문이 들어왔을 때에도 덜 당황하고 긴장도 덜 되었던 것 같아요. 같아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종 탈락 계속하다가 학원 한번 등록하니까 붙었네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최종 탈락을 계속 여러 번 했었는데 이제 학원을 등록하고 나서 이렇게 합격을 하셨고, 전기직 또한 이렇게 선생님 저 합격했어요 말씀대로 항상 유지하고 차분히 대답하는 연습 덕분에 좋은 결과 얻었던 것 같아요. 답변에만 치중하면 안 돼요. 네, 면접의 기본 틀을 갖춰야 하고 정말 최고라고 소문낼 거예요. <laughs> 네, 최고. 자, 이렇게 해서 합격을 하셨고, 한전 같은 경우는 저희 학원에서 한국전력공사 많이 합격을 했어요. 이렇게 한국전력 이렇게 후기를 어우, 정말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천 년도 때는 이렇게 사무직 이렇게, 어, 합격을 하셔서 민첩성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민첩성 연습은 저희 학원에서 알려드리고 이렇게 많이 합격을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어, 정말 많이 합격했죠. 아, 한전 맛집이라고 손색이 없을 정도로, 예, 정말, 아, 많이 합격을, 현재 육백삼십칠 명 합격을 돌파를 했고요. 자, 코레일은 육십구 명, 한국전력은 오십칠 명 이렇게 합격을 했고요. 자, 바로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질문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업은 이제 한전이고요.
자, 한전 전 마스크 착용. 네, 마스크 착용했고요. 면접 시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면접관은 다섯 명, <clears throat> 면접자는 한 명. 그래서 다대 일 면접, 다대 일 면접입니다. 일 번은 자기소개 했고요. 이 번은 어, <clears throat> 도로 교통이 막히는 상황에서 까칠한 고객이 계속 빨리 오라고 독촉한다면 본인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클레임 관련 내용으로 했는데, 어, 까칠한 고객 계속 오라고 했다. 그래도, 어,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어, 최대한 빠르게 할 텐데, 어, 최대한 안전을 지키면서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맞겠죠. 안전은 최우선입니다. 두 번째, 매뉴얼과 다르게 쉽고 편하게 일하는 상사라면 본인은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어, 이거 좀 어려운 질문이네요. 매뉴얼과 다르게 쉽고 편하게 일하는 상사라면, 저라면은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음, 상사분께서 저보다 경험과 연륜이 더 많으시기 때문에 최대한 상사분의 말을 따를 것입니다. 여기서 하지만, 하지만 안전과 직결된 부분의 매뉴얼을 지키지 않았을 때는 이 부분에 대해서 단호히 이 부분에 대해 설명하고, 어, 조치를 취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는 게 맞겠죠. 이해되시죠? 이해 안 되면 다시 들어보세요. <laughs> 네, 네 번째, 지원서와 자기소개서 내용 질문. 자소서, 자소서 기반 질문했다는 거죠. 자, 다섯 번째, 자, 한전에 대해서 설명하고 본인은 어떤 인재인지 말해보세요. 음, 이거는 저희 학원에서 준비한 대로 하시면 되고, 인재상을 이야기하면 돼요. 인재상. 자, 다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음, 이에스에스 화재 사고 어떻게 생각하냐? 어, 이거 난감한 질문을 했어요. 이에스에스, 이제 이에스에스가 뭐예요? 이제 전기 저장 장치죠. 장치가, 어, 이건 생각하냐? 상당히 의외의 질문이었어요. 예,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 질문을 받고. 어, 하지만, 어, 저희 수강생은 답변을 잘했다라는 거, 뭐 설계적인 부분도 있고 또한, 어, 여러 가지 문제의 원인을 인터넷 검색을 좀 해봐야 된다라는 거 이렇게 했고, 또 마지막 하고 싶은 말 해보세요. 여기서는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을 포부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 이렇게, 어, 진행을 했다라는 거. 자, 아, 또 하나 있네요. 추가로, 추가, 추가 질문에, 음, 추가 질문에, 음, 팀워크 및, 및 협업했던 경험 있나? 전기 관련 내용으로 이야기해보세요. 야, 이거 전기 관련 내용 해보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했네요. 이거는 뭐예요? 어, 좀 의외예요. 전기 관련 내용, 이거는 학과를 보겠다는 이야기거든요. 혹시나 신소재 공학과라던가 전기 관련 학과가 아니면은 답변하기 어려운 질문인데 이 부분을 이야기하라고 했어요. 조금 준비를 미리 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 아셨죠? 자, 사무직 <clears throat> 질문 해보도록 할게요. 사무직 질문. 자, 똑같이 내려서 볼게요. 마스크 착용했고요. 그 다음에 면접은 십오 분, 면접자 네 명, 면접자 한 명 이렇게 진행했고, 자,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소서 내용을 첫 번째로 했는데, 자소서에 이에스지 경영에 대해서, 어, 말해 보시고 이게 무엇인가 설명을 했고요. 두 번째, 한전이 이에스지 경영의 이 일환으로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거 저희 학원에서, 어, 나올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딱 나왔어요. 네, 다행히 나왔고, 또 세 번째, 음, 한전이 하고 있는 사회공헌 사업에 대해서 아는 대로 말해 보세요. 하고 있는 사업이 뭐 있죠? 사회적 책임이죠. 사회적 책임에 있어서, 어, 첫 번째로는 고용 창출이죠. 두 번째로는, 음, 봉사활동. 세 번째로는, 음, 저소득층 소득층, 취약계층, 그리고 국가유공자, 장애인 등에게 어, 저렴한 전기료 지원하고 있죠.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면 어, 됩니다. 자, 네 번째 부분, 어, 현금 흐름표의 구분. 야, 이거 좀 어렵죠? 예, 경영학과라면 알고 있겠죠. 현금 흐름표, 재무상태표, 포괄손익계산서의 유기적 관계가 무엇인가? 아, 이거 좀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엔피브이, 아이알. 야, 이게, 이게 뭔가요? 아이고, 못하네요. 엔피브이, 아이알. 소문자로 써야죠. 소문자. 죄송합니다. 엔피아이, 아이알. 이거 인터넷 검색해 봐야 되죠. 그리고, 음, 전력산업에 대해서 설명해 보세요. 예, 일곱 번째. 자, 이런 질문이 나올 가능성 상당히 있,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 학원에서 알려준 그 전공 질문 기출문제에 나와 있던 거예요. 근데 이거를 공부를 해야 한다라는 거 상당히 어려운 질문인데 이런 게 나왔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질문들을 한번 확인을 했고요. 저희 학원에서 단기로, 어, 단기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이천일 년 하반기 이 속성으로 세 시간 속성 진행됩니다. 기출문제 드리고요. 네, 기출문제 드리고 전공 관련 질문지도 드리고요. 면접의 기본 틀 갖추는 능력을 알려드립니다. 그냥 합격하신 분들이 아니에요. 연습을 많이 했어요. 이런 분들이 왜 합격했을까요? 네, 면접의 노하우를 저희 제이지 취업학원에서 배웠기 때문입니다. 아셨죠? 자세한 거는 카카오톡 제이지 팔이칠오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제이지 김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